되니? 이해가 되니?
예.
자, 증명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었는데 하나는 무슨 방법? 대우를 이용하는 게 하나는 귀류법.
2,
지운다요. 지워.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가 참임을 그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라. 생각을 해봐. 제곱이 홀수일 때 n도 홀수이다를 증명을 하는 게 쉽겠냐? 선생님 루트 씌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루트를 씌웠는데 루트가 안 벗겨지면 어떡할 거야? 그지? 그래서 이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니까 대우도 참이니까 대우 명제를 가지고 한다는 거지. 앞에가 가정이고 뒤에가 결론이야. 그럼 대우는 어떻게 돼? n이 뭐가 되면? N이 홀수가 아니면, 다른 말로 하면 짝수이면, 홀수, 짝수는 양의 실수, 양의 정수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
짝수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홀수이다 부정하면 어떻게 돼?
1,
n제곱도 짝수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근데 이걸 알아야 돼요. 전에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 어? 예전에는 정수라는 단원이 있었어. 그러니까 책이 바뀌기 전에가 제일 맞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집합 명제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정수, 배수, 약수 이렇게 단원이 순서대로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배수, 약수, 예? 기본적인 거잖아. 그럼 배수, 약수에서 기본적인 거에 뭐야 그러면 짝수와 홀수를 기본적으로 나눌 수 있어야 돼. 그럼 짝수는 뭐의 배수야?
2의 배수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2k라고 쓰는 거야. K는 무슨 수?
1,
자연수야. 그럼 홀수는 자연수보다 몇이 작아?
1,
아니, 자연수보다 몇이 작은 게 아니라 짝수보다 1이 작지. 그러니까 2k 빼기 1을 쓸 수 있어. 그러면 이제 홀수의 가장 작은 수가 몇이니?
1,
그러다 잔다. 홀수의 가장 작은 수가 몇이죠?
1이요.
1이죠. 그러니까 k에 몇 대입하면 1이야?
1 대
1 대입. 그러니까 이건 k가 무슨 수야?
마이너스.
자연수인데 어떤 친구들은 여기에다가 1을 더할 때가 있어요.
그럼 선생님 K가 달라지겠는데요? 그치, 달라지지. 홀수의 가장 작은 게 1인데 그럼 얘가 1이 되려면 K에 몇을 대입해야 돼?
0,
0부터 대입해야 돼. 0 다음에 1, 2, 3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네.
그래서 우리는 0, 1, 2, 3 이런 수들을 뭐라 그러죠? 세 글자로?
정수.
아니, 다섯 글자로 말해봐. 아, 여섯 글자.
0, 1,
0, 1, 2, 3 얘네들을 여섯 글자로.
0과 양의 정수.
0이 아닌 정수.
0과 양의 정수. 아니, 그거 맞는데 내가 원하는 답이 그게 아니야.
음이 아닌 정수.
그치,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써. 그래서 제가 그걸 줄여서 뭐라 그래요? 음아정이라고 하잖아. 우리 아정이.
영화정.
음아정. 요아정이 아니고 음아정이라고. 음이 아닌 정수. 알겠어요?
네.
네? 알겠냐고요?
예.
그래서 이제 배수를 얘기를 하면 만약에 3의 배수야? 그럼 몇 K?
3K.
3K. 그럼 3의 배수가 아닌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나머지가 1이 나오면 3K 플러스 1, 나머지가 2가 나오면 이렇게 쓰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쓰게 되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되는 수 중에 가장 작은 수가 뭐예요? 물으면 1이거든요. 그럼 여기에 K에 또 뭐 대입해야 돼? 0 대입해야 되잖아. 그럼 이게 또 요아정이 아니라 음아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쓰고 3K 빼기 2를 써요. 그럼 K에 1 대입하면 3 빼기 2니까 1이지. 임민서 씨. 3K 플러스 2는 3K 빼기 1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써야만 K가 무슨 수야?
자연.
자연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3의 배수는 이렇게 나타내고. 오케이? 그럼 이것만 이따 적을래? 이따가? 그러면 봐. 그래서 짝수니까 n을 뭐라고 놨어? 2k라고 했어. 예?
네.
그럼 n을 2k라 놓고 제곱하면 되니까 n은 2k제곱이니까 몇 k제곱이야?
4K.
그럼 2 곱하기 다시 2k제곱이 되지?
예.
그러니까 이것도 짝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오늘 애들 오는 거죠?
어.
611? 501? 어디요?
500일 해도 되잖아.
501 해야 되는데 애들이 6시 10분이야?
6시 10분. 오늘 갔을 텐데 벌써?
그러면 방점 611이었거든요. 611.
그래서 얘도 짝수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2k 제곱은 자연수이므로 n제곱은 짝수이다. 오케이? 돼?
예.
알겠지?
네.
아, 저 아저씨도 지금 연애하느라고 바빠. 그래서 지금 원장님한테 지금 벼르고 있어, 원장님이. 조교 제대로 안 하면 잘라버린다. 알겠습니까? 이게 대우를 이용한 증명 방법이야. 오케이? 자, 그럼 밑에 것도 해줄게. 아, 이거 적어놔야지, 이거. 그럼 4의 배수는 어떻게 되겠어?
오케이.
4K 또 이건 4로 딱 떨어지는 거고, 나머지가 1이 남으면 나머지가 1이 남는다고. 4K. 그치? 어우, 똑똑하다, 씨. 나머지가 2, 나머지가 1. 아이고. 나머지가 1, 나머지가 2, 나머지가 3. 오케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돼. 근데 이거를 교과서에서 안 가르쳐 주잖아. 그게 잘못된 거라는 거지. 교과서에서 안 가르치고, 씨, 뭐 문제에서 배우니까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잖아요. 중요한 걸 빼먹고 한다고, 이렇게. 한 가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흥선대원군이라는 사람 때문에 개화가 늦어졌지. 내가 또 엉뚱한 얘기하니? 아, 나 이 새끼.
풍선 개헌.
뭐요?
네?
흥선 몰라요?
풍산이 흥선이요?
흥선!
행선? 네?
흥선대원군 몰라?
역사 속 인물인가요?
예. 고종의 아버지! 몰라?
알아요.
쇄국정치 몰라요?
어이, 나 이 새끼들 뭐지? 중학교 때 한국사 배우잖아. What the... 그러니까 이제 시대적 배경이 일본한테 먹힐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신식 문물이 다 어디로 들어와?
1분.
일본에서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산수를 배웠어요. 산수를 중국이나 아라비아에서 중국이 통해가지고 그때서 했긴 했는데 그때는 뭘로 썼어? 한자로 1, 2, 3, 4 썼잖아.
네.
지금처럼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 쓴 거는 일본에서 들어온 거란 말이야. 예? 오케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학이라는 배우는 거가 다 어디에서 들어온 게 돼버리는 거야?
네.
일본에서 배운 게 된다고. 그래서 저 때까지만 하더라도요, 가장 유명한 수학책이 뭐였다고 배워요? 엄마 아빠가 수학책 하면 뭐 가지고 공부했대?
수학의 정석.
그치, 맨날 정석 얘기하잖아. 이게 홍성대 씨가 수학 일본 책을 그대로 베껴서 만든 거야. 그리고 영어 하면 이제 성문 기본법, 성문 종합 일개 있거든? 그것도 역시 일본 거를 그대로 베껴서, 어? 그때 당시에는 수학책하고 영어책에 한자가 겁나 많았어. 네, 진짜로 한자. 수학의 정석이잖아. 책 제목도 한자로 적혀 있다니까요. 이거 일본에서 그대로 다 갖고 와갖고 다 그렇게 했는데 그 순서가, 그럼 걔네가 바보야? 걔네는 뭐 엉터리로 막 순서를 정했겠어? 똑바로 정한 거 맞다고요. 집합, 예? 수, 그 다음에 연산 이런 식으로 갔었다니까? 근데 일본에서 배운 게 싫다는 거야. 지금 이 교과서 만든 양반들은. 그래서 순서를 지들 마음대로 다 바꿔버렸잖아. 그래서 맨 처음이 집합이 아니고 뭐야 무조건. 다항식이지.
네.
다항식이잖아. 집합은 저 언저리에 있어요. 예전에는 집합을 초5 때 처음 배웠어. 그리고 또 중1 때 배우고 그리고 고1 때 배웠어서 집합 명제는 진짜 전교생이 다 아는 단원이야. 근데 지금은 초5 때도 안 가르쳐. 중1 때도 안 가르쳐. 그리고 고등학교도 2학기 때 정 가운데 들어있잖아. 이게 애들이 집합이 되게 어렵게 느끼는 단원이라고. 이게 되게 쉬운 단원인데. 이게 순서가 좀 뒤바뀌었어요. 그거는 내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는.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교과서에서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치지 않고 그냥 문제를 통해서 알게끔 만들어 놨잖아. 알려주고 난 다음에 풀으라고 해야지. 이런 걸 알려주지도 않고 막 풀으라고 하는데 이렇게 내버리면 어떻게 알아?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수학이 쉽대. 말도 안 되는 소리 없어. 그건 아니지 않나요? 그죠? 자, 밑에 있는 것도 해보죠.
N제곱이 3의 배수이면 n도 3의 배수이다. 방금 얘기했지. 여기 썼잖아. 3의 배수 이렇게 세 가지 쓴다고. 됐죠? 그러니까 이런 걸 알려주고 난 다음에 문제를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대우를 구하래. 그럼 대우는 뭐야? n이 3의 배수가 뭐면 아니면 n제곱도 3의 배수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걸 증명을 한다고. 자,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3의 배수 나머지가 1이면 어떻게 돼?
K
그치, 3k-2 나머지가 2면 빼기 1. 여기에서 k는 무슨 수?
자연수.
자연수. 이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요?
네.
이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두 가지지.
네.
뭐든지 3k 빼기 2 혹은 n은 3k 빼기 1이지.
네.
K는 무슨 수?
자연수.
자연수. 그래놓고 해. n제곱. n제곱. 그럼 n제곱은 3k-2의 제곱이니까 9k제곱 빼기 12k 플러스 4지.
예.
스승님, 3의 배수가 아니라는 거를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똑같이 쓰면 되지. 3으로 묶으면 3k제곱, 얘는 몇 k야? 4k지. 플러스 4는 3으로 묶여 안 묶여? 안 묶이는데 4가 뭐 더하기 뭐야? 3 더하기 1이지. 그러니까 1 하고 더하기 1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왜요?
맞잖아. 4가 3 플러스 1이니까 3은 가로 안에 들어가고 1은 바깥에 나가고. 그럼 여기까지는 3의 배수 맞아, 안 맞아? 근데 더하기 1이니까 이건 3의 배수야, 아니야? 3의 배수가 2므로 3의 배수가 아니다. 두 번째, n이 3k 빼기 1이면 n제곱은 3k 빼기 1의 제곱이니까 9k제곱 빼기 6k 플러스 1.
근데,
역시 얘네 둘은 3으로 묶이지. 그럼 3으로 묶으니까 3k제곱 빼기 2k 플러스 1이죠. 여기까지는 3의 배수 맞지? 플러스 1이니까 아니지. 네?
네.
뭐요?
아닌데, 3으로 묶었는데 어떻게 3K 제곱이에요?
9k제곱을 3으로 묶으면
아, 아니, 저거 4로 봤습니다.
어디요?
아니, 4로 봐가지고.
됐어요?
예, 예,
된 거야? 그럼 얘는 3의 배수 맞지?
예.
이므로 3의 배수가 2다 아니다?
음,
아니다. N이 3의 배수가 아니면 제곱도 3의 배수가 아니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대우명제가 뭐이므로?
참,
참이므로 원명제도 뭐이다?
참,
그치? 이렇게 증명하면 돼. 그러니까 이거를 서술형으로 내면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 선생이 되게 열정적이야. 어? 막 자기의 혼신을 다해서 니네를 가르쳐. 학교 선생님이. 예?
네,
학교에서 시험 내는 양반이 말이야. 그러면 그런 양반은 이렇게 문제를 내고 본인이 백 몇십 명이 되는 애들의 서술형을 채점을 할 열정이 있겠지요. 그죠?
네.
근데 선생이 나이도 많고 그냥 대충대충 해. 애들한테 진짜로 대놓고 야 이거 학원에서 다 배웠지? 막 이런 식으로 해. 그러면 그런 양반이 이런 서술형 문제를 낼까요? 그런 양반은 이렇게 서술형을 절대 안 내. 방금 얘기했잖아. 백 몇십 명이 되는 애들의 서술형을 본인이 채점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어. 그럼 그런 양반은 다 뭘로 내?
빈칸.
빈칸 채우기를 낸다고. 위에 있는 거나 46번에 있는 것처럼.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선생이 어떤 스타일인지를 잘 알아야 되는 거야.
눈 따 이씨. 이게 3일 연속 조네. 어? 됐어요.
56.
지운다. 아직이야? 아, 할 게 많은데. 됐어요?
네.
자, 이 문제는 지난번에 설명했었어. 루트 2가 무리수임을 증명하라 했지?
네.
했어, 안 했어?
슬슬.
했지? 그럼 그걸 기억하면서 빈칸 채우기를 해보자. 수능에도 매년 빈칸 채우기가 나오거든요. 예? 수능에도 매년 빈칸 채우기 문제가 나와. 예? 근데 이제 새로운 유형이 나오거나 모르는 게 나오면 네가 이걸 전부 다 하려고 하지 마. 지금 우리는 이걸 아니까 전부 다 하려고 하겠지만 실제 문제에 나오게 되면 그 빈칸의 앞뒤만 보면 돼. 앞뒤만 보면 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잘 찾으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일단 루트 2가 무리수임을 증명하는 거니까 귀류법 써서 결론을 부정. 결론을 부정이니까 무리수가 아니다. 무리수가 아니니까 뭐야?
슬슬.
유리수라고 놓으면 유리수의 가장 큰 기본형 분수꼬라지. 맞아 안 맞아?
네.
mn은 서로 서로의 자유수 맞지? 그래서 양 제곱하면 m제곱은 n제곱이니까 n제곱은 2m제곱 맞죠?
네.
m제곱이 2의 배수니까 다른 말로 하면 뭐야? 그러다가 잔다고. 똑바로 앉으세요. n제곱이 무슨 수?
짝수.
짝수이므로 n도 무슨 수가 돼?
짝수.
짝수다.
그래서 n에 2k를 넣고 여기다 대입을 하니까 4k제곱은 2m제곱이어서 m제곱은 다시 뭐가 돼? 2k제곱이 된 거지.
네.
그러니까 m제곱도 뭐이면서?
짝수.
짝수이므로 m도 뭐가 되는 거야?
짝수.
짝수이다. mn이 모두 뭐이므로?
짝수.
짝수이므로 mn이 서로 소라는 서로 소라는 가정의 모순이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거다? 유리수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아시겠어요?
네.